안녕하세요. 게임 놀이터입니다. 구독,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이번 전할 소식은 오버워치2 업데이트 관련 소식입니다. 3.38 패치 노트인데요. 같이 알아볼까요? 오버워치2는 3.38 업데이트를 실행했습니다. 이 패치에 추가된 변경사항 및 수정사항의 전체 목록을 알아보겠습니다. Blizzard Entertainment는 지난주에 게임을 출시했고요. 플레이어들로부터 꽤 멋진 피드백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버전은 많은 버그 수정과 조정을 제공했습니다. 그 밖에도 개발자는 더 나은 게임 경험을 위해 패치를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자, 다음은 오버워치2 업데이트 3.38의 모든 것입니다. 자, 버그 수정입니다. 콘솔이 보고서 인터페이스 문제를 수정했습니다. 다른 아이템을 환불한 후 상점에서 다른 아이템을 구매할 수 없는 것과 관련된 플레이스테이션 콘솔 버그를 수정했습니다. 영웅 갤러리에서 구매할 때 선택한 기본 통화가 레거시 크레딧이 아닌 문제를 수정했습니다. 일부 영웅 감정 표현 포즈가 잘못 잠기고 가격이 책정되는 버그를 수정했습니다. 구매할 수 없었던 영웅 갤러리 수정된 항목, 관전자 옵션 관련 문제를 수정하고 해당 메뉴를 클릭하면 반응이 빨라졌습니다. 일부 플랫폼에서 저해상도 상점 이미지가 작게 표시되는 버그 수정, 전체 클라이언트의 초점 맞지 않는 문제를 수정했습니다. 토탈 메이헴에서 영웅 잠금 해제 도전이 제대로 증가하지 않는 버그를 수정했습니다. 챌린지 시스템 전반이 오작동이 올바르게 증가하지 않는 문제를 수정했습니다. 그룹에 있는 동안 Cray Flex 및 Flex Your Power challenge가 진행되지 않는 문제를 수정했습니다. 게임 종료 과정에서 일부 challenge가 올바르게 표시되지 않는 버그를 수정했습니다. 접전을 떠나면 도전 진행 상황이 손실되는 버그가 수정되었습니다. 렌더 스케일을 임의 값으로 조정하면 그래픽이 손상되는 문제가 수정되었습니다. 피사계 심도가 게임 플레이에서 활성 상태로 유지되고 화면이 흐릿해지는 버그를 수정했습니다. 캡처한 하이라이트의 카메라 배치 버그를 수정했습니다. 일반적인 안정성 업데이트가 되었습니다. 자, 오버워치2 첫 주 동안 많은 플레이어의 순위가 낮아졌으므로 플레이어가 이 문제에 영향을 받는 플레이어를 계속 게임을 플레이함에 따라 boost를 제공합니다. 순위가 너무 낮은 플레이어는 이 순위에 갇힌 바닥에 자, 계속 있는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앞으로 플레이어는 자신의 성과에 따라 더 높아야 합니다. 하고 가정하고 첫 번째 랭크 업데이트에서 랭크를 올릴 수 있어야 합니다. 순위가 지정되지 않은 플레이어는 이번 패치 이후에 이 문제가 발생하지 않습니다. 자, 또 오버워치2 업데이트 지도입니다. 눈바위와 네크로폴리스가 지도 풀에 다시 추가되었습니다. 그리고 영웅에 있어서 제냐타는 더 이상 키리코의 궁극기 보너스 외에 추가 공격 속도를 받지 않습니다. 자, 그리고 키리코는 요괴 업적을 달성할 수 없는 문제를 해결했습니다. 경우에 따라 플레이어가 지형 아래에 놓일 수 있는 shift step이 버그를 수정했습니다. 또 작업장에는 작업장 녹색 화면이 대신 작업장 섬을 로드하는 문제를 수정했습니다. 야간 작업장 맵이 주간 변형을 로드하는 문제를 버그를 수정했습니다. 이렇게 오버워치2의 최신 패치를 전해드렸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안녕히 계세요.